네, 저희 VANNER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둘, 셋! 안녕하세요.
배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먼저 저희 멤버 소개를 한번 하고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laughs> 저는 리더 메인 보컬 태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배너의 어, 듬직한 막내 영광입니다.
안녕하세요. 배너의 재간둥이 쿠로미곤 곤입니다.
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너 혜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너의 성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진짜요?
육중완 선배님이 제일 재밌게 즐기고 계신 것 같아요, 지금.
아, <laughs>
<laughs> 아, 이렇게 또 심사위원분들까지
네.
네.
계시니까 뭔가 약간 다시 서바이벌하는 느낌이었어요. <laughs> 뭔가 약간 네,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불후의 명곡 때는 조금 너무하셨습니다, 선배님. 아, 너무 잘하셔가지고.
<laughs>
저희 사실 아까 대기할 때부터 대기실에서 학생분들 하는 거 이렇게 지켜봤는데,
네.
네.
네, 일단 우리 전북 학생 예능 리더 선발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정말 인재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저 정말 어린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네.
진짜.
어, 굉장히 네.
저는 그 나이 때 그렇게 못했습니다. 진짜로.
<laughs>
네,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다들.
네. 오늘 또 이 자리에서 좋은 실력을 가진 친구들이 선발돼서 나중에 또 이렇게 무대에서 함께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어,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오늘 이렇게 또 많은 청소년분들이 와주셨잖아요. 사실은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도 어렸을 때 굉장히 이런 많은 페스티벌이라든지 선발대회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많이 또 응원하러 오신 분들은 응원 많이 부탁드리고, 또 참가하신, 뭐 참가하신 모든 분들도 <laughs> 꼭 오늘 이 기회가 좋은 기회에 발돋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어, 우리 또 부모님들이 좀 와주신 것 같아요. 그 우리 자녀들의 그 어떤 어, 이런 예능적인 활동, 네, 응원과 지지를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네.
네, 또 우리 어, 여러분들도 열심히 임해, 어, 부모님의 사랑에 임해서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아.
예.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어, 꿈을 찾아서 어, 이뤄낼 수 있도록 저희 배너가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요한 건
네.
<laughs> 오,
그렇죠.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입니다,
눈꽁마.
네.
여러분.
좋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저희가 또 아쉽지만 또 빠르게 다음 무대를 하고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아쉽지만, 네.
빨리 더 아쉬워해 주세요.
팬콘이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요즘 팬콘서트를 많이 해가지고.
아직 갇혀 있어가지고.
예.
<laughs> 자, 그러면 어, 오늘 이 자리에 저희 VANNER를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영광이고 오늘 여기서 여러분들 앞에서 무대할 수 있어서 정말 재밌는 시간인 것 같고요. 남은 시간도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저희가 들려드릴 곡은 어, 롤린이라는 롤린.
네.
네. 폼이라는 곡을 준비했어요. 굉장히 상, 상반되는 걸 준비했는데 여러분들 폼 나올 때 다 같이 불러줄 수 있나요?
네.
롤린도 그렇고.
네.
노래 아시나요, 여러분? 진짜요?
몰, 몰, 모르셔도 그냥 화! 화! 이렇게 하는구나 하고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폼이라는 노래는 이, 유튜브에서 이경 폼 미쳤다라는 그 쇼츠로 유명해진 노래고요. 네, 네 열심히 어, 해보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이제 저희 마지막 곡인데 마지막까지 신나게 뛰어놀아 주시고, 그리고 오늘도 같이 출전하는 친구분들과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오늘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는 마지막 인사드리고 바로 다음 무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봅시다.
네.
자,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VANNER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